안녕하세요. 스포테이너 신수지입니다. 비가 오는 날에 난 항상 널 그리워해. <laughs> 언젠간 널 제발 제발. 아! 와, 높게 나왔어! 걱정했는데 아, 진짜 다행입니다. 뭐든 할 수 있다 믿으면 정말 그게 이루어지거든요. 끝까지 그런 마음 버리지 말고 힘내서 화이팅하고 뭐든 이겨낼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. 음, 언니가 누나가 응원할게요. 화이팅!
제발 꼭 성공했으면 좋겠다.
네.
네.
자, 여러분 우리 수지 양한테 박수 한번 주세요.
화이팅! 화이팅!
자, 그럼 첫 번째 도전 이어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소아암 환자를 돕기 위한 슛포 러버의 임파서블 미션 신수지 양 도전 갑니까?
갑니다. 도전!